와, 눈이 점점 많이 오네? 눈 온다, 눈. 눈 보여 내리는 거?
응.
어, 눈이 하나둘씩 크게 내리네? 춥긴 추운 것 같다.
응. 응.
응.
응.
포크.
응.
응, 꼭 집어 먹어.
응.
뭐가 어디 있어?
응.
무슨 소리야?
응.
눈 어딨냐고?
응.
자세히 보면 눈 날리고 있잖아.
응.
응, 많지? 엄청 많지?
응.
호롤롤롤롤 호롤롤. 블루베리도 좀 갖다 줄게.
응. 응.
아, 블루베리 싫어?
응.
알았어.
엄마.
와, 눈 많이 내린다. 눈 온다. 눈 온다. 눈이 펑펑 온다. 그치? 우와, 눈이 많이 많이 온다. 펑펑. 바람이 많이 부나 보다.
어. 어.
응, 눈이 와, 그지?
응.
음.
응.
포크로 꼭 집어 먹고 싶어?
응.
꼭 집어 먹어봐봐. 먹어봐봐. 야미.
어.
어, 키위 꼭 집어 먹어. 키위.
비비.
키위.
비비.
그렇지, 키위.
우와.
그럼 물.
무.
어, 걔는 물. 이게 우유. 저건 보리차.
응.
응. 물.
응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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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리차.
응.
물. 아니, 우유.
응.
우유.
와.
그치.
어.
키위.
어.
핸드폰.
어.
어, 핸드폰.
나.
어, 그 안에 있는 게 너야. 맞아. 도윤이.
응. 엄마.
이거 맛있어, 맛있어, 맛있어. 맛있어서 엉덩이를 실룩실룩 하는 거야. 왜 또 엄마 가라 그러려고?
응.
요 손을 집어넣지 못할까? 안 간다. 안 갈 거다.
응.
간다 그러면
응.
이리 와 이래야지.
응.
가지 말아요.
응.
그래. 그렇게 얘기해줘. <clears throat>
응. 응.
조금해?
응.
그거 조금해?
와.
아, 이게 더 커.
지야.
길어.
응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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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 선풍기 돌아가지?
응.
돌아가게 해놨어.
아.
좀 이따 도윤이가 다 먹고 꺼. 키위 먹고 나서 도윤이가 가서 꺼. 알겠지?
펑펑 눈이 옵니다. 하늘에서 눈이 옵니다. 선녀님들이 송송이 눈. 엥, 떨어졌네. 떨어진 건 먹지 마. 이 위에 있는 것만 먹어. 갖다 버릴 거야.
엄마 먹어.
아니야, 엄마도 안 먹어. 떨어진 거 왜 엄마 먹어?
왜?
그게 뭐야? 깜빡깜빡해?
어.
어디가? 어디가 반짝반짝해?
어.
아, 눈이 내리고 있어?
어.
응, 눈 내리는데 반짝반짝해?
응.
어디가 반짝반짝해?
응.
저기가 반짝반짝해?
응.
엄마 눈엔 안 보이네.
응.
음.
응.
<laughs> 응, 도윤 저기 가봤지?
응. 응.
가서 뭐 했어? 저기 들어가서 뭐 하고 놀았었어?
응.
그랬어. 그림 그리고 놀았었어?
응.
키위 더 줄까? 아니면은 그만 먹을래?
응.
응. 더 안 먹어도 괜찮아?
응.
아.
더 줄까, 키위?
응.
더 먹을래?
와.
많이 먹을래?
응.
응, 알았어. 조금 기다려. 엄마 또 갖고 올게. 물 좀 마시고 있어, 도윤아, 물.
나. 너.
키위. 물 왜 안 마셔? 물 마셔.
나. 아우, 나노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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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미, 미, 미, 미. 에미, 미, 미.
그게 무슨 소리야?
알아요.
바로바로?
엄마.
거로록? 거로록? 키위요. 맛있게 드세요.
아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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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
어디 가야 해?
아야. 아야. 아야.
왜 아야 해?
아야.
펑펑 눈이 옵니다. 하늘에서 눈이 옵니다. 맛있어? 엄마 주는 거야? 엥, 엄마 안 준다고.
응.
엄마 좀 주지?
응. 응.
키위 달라 얘기지. 무슨 물을 주지? 키위 줘, 키위.
응.
키위 줘.
응.
엄마가 찝어 먹어? 큰 거 줘.
응.
응. 고마워. 아유, 맛있다. 이제 다 도윤이 먹어.
아.
벌.
응.
응, 나 날아다녀. 벌. 응, 벌.
어.
어, 밖에서 날아다니는 애들이야. 먹었어?
응.
먹어버렸어? 맛이 어때? 맛이 어때? 맛이 어때?
응.
응, 벌 맛이 어때? 어이구, 어이구.
어.
냠냠 쭈쭈 벌을 먹어버리는 거야, 우리 도현이가?
펄펄 하늘에서 내립니다. 나라 성군들이 하늘에서 내려줍니다. 하늘에서 내려줍니다. 냠.
아버지.
할아버지?
아버지. 엄마. 오빠.
다 먹었어? 뿡! 방구 꼈어? 에이, 잘했네. 다 먹었어?
응.
응.